침대 프레임을 찾고 계신가요? 데일리리빙 드레스덴 조야 패브릭 평상형 호텔식 침대 프레임은 뛰어난 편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침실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저상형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하단이 밀폐되어 있어 깔끔한 인테리어를 완성합니다. 부드러운 아이보리 컬러와 고급 패브릭 소재로 제작되어 감각적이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며 매트리스 밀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빠른 예열과 강력한 스팀 기능 덕분에 다림질이 쉽고 편리하며 무게감이 있어 안정적입니다. 리뷰에서도 사용이 편리하다, 성능이 좋아 만족스럽다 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실용성과 품질 모두를 갖춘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